6%의 소금물과 12%의 소금물을 섞어서 얼마큼이 됐으면 좋겠냐면 8% 이상인 소금물 600g을 만들고 싶대요. 자, 이렇게 됐을 때 6%의 소금물은 최대 몇 g까지 섞을 수 있나요? 하고 물어본 거죠. 그럼 일단 미지수를 뭐라고 놓을 거냐면 물어본 걸 놓는 거야. Xg까지 섞는다라고 했을 때, 자, 보기 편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요렇게 있을 때, 자, 얘가 설탕물, 소금물 6%예요. 그리고 이때 얼만큼인지 일단 모르잖아? Xg. 6%의 소금물 Xg. 이렇게 놓는 거야. 그 다음 요 안에 설탕이 포함되어 있겠지. 자, 그 다음 더하기 12%의 소금물 이렇게 놓고요. 얘는 12%. 이때 여기는 뭐가 될까? 12%의 소금물은 자, 합쳐서 600g이 될 거잖아. 그럼 얘는 600-xg이 돼야 돼요. 요렇게 여기도 조심하게. 그 다음 여기서 이만큼은 또 12%의 소금의 양이 되겠지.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다라는 걸 표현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섞여요. 섞여서 얼만큼이 되냐면 일단 8% 이상이 됐으면 좋겠어. 여기다 8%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요 안에서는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 얘도 그대로 있고 얘도 그대로 더해지는 느낌이 되는 거야. 그럼 이쪽에는 x랑 600-x 여기 총 600g 될 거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렇게 놨어요. 그 다음에 요거 8% 이상이니까 이렇게 표시해주면 돼요. 그럼 공식은 항상 뭐를 이용한다고요? 소금의 양 공식을 이용하시면 돼요. 소금의 양은 먼저 이쪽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그 다음 또 이쪽 12%에서 더하기 100분의 농도 12 곱하기 소금물의 양 600-x. 자, 이게 요렇게 됐으면 좋겠는 거죠. 둘이 더하면 되니까. 이거는 근데 똑같아요. 공식 적용하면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600g 해주시면 돼요. 그럼 전부 다 일단 100을 곱하자. 이렇게. 자, 100을 곱하면 여기는 6x 더하기, 자, 6 곱하면 7200, 이렇게 12 곱하기 600, 다음 마이너스 12x, 그 다음에 여기는 4800 이렇게 되죠. 그럼 둘이 빼면 마이너스 6x가 되고요. 자, 요렇게 넘어가면 마이너스에 4가 되고 20, 2400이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 6을 양쪽에 나눠주면 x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요? 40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거죠. 즉, 최대로 400g까지 섞을 수 있는 거야.